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상남도에 거주하시는 한 여성분 사연입니다. 이분은 제가 멋진 남성분을 연결시켜 드리기 위해 무척 애를 쓴 사연자분입니다. 오늘 한 남성분과 이 여성분과 전화 연결을 시켜 드렸으며 첫 통화에서 두 분이 서로 호감을 가졌다는 여성분의 얘기를 듣고 제가 정말 보람을 느끼었습니다. 인연이란 것이 쉽게 성사되기도 하지만 결코 쉬운 일은 결코 아니란 것을 수없이 느꼈습니다. 이분 역시 남성분을 매칭시켜 드리기 위해 무척 애를 썼던 분이었기에 더욱 기억에 남습니다. 하여간 아직은 속단하기가 어렵지만 남성분의 인성과 인품을 봐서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다소 느낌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가파통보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남녀 누구나 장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단점이 단점에 너무 기죽을 필요도 없고 의기소침할 필요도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인연이 될 상대는 어딘가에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두 번 인연의 끈을 찾기 위해 문을 두드리다가 포기하지 말고 문을 끊임없이 두드린다면 반드시 인연의 끈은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파통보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여성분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통화했어요.
예. 네.
어떤 얘기 나눴어요?
어 인자 자기가 인자 그 이 그거 결혼을 안 하신 사람이라대요.
아, 예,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 뭐 사업을 하다 보니까 결혼 시기를 혼기를 놓쳤다. 근데 내 영상을 올린 거 보고 많이 웃었다 하더라고. <laughs>
아, 그래요.
네.
음, 그래,
그래 영상을 안 올릴라 했는데 대표님이 어 영상 좀 올려보라고 남자 다 생기고 하니까 올려보라고 그래 갖고 억지로 억지로 해가 올린 거예요.
네.
나 솔직한 말로는 안 올리고 싶었습니다. 그거 보고 얼마나 웃었다 샀더라고 그분이.
음, 그 성품은 좋아 보이던데요.
네네. 성품은 좋아 보이시대예.
예, 그래서,
그래 사진을 주고받고 했거든요 서로가.
예, 예.
어 괜찮으시대요. 그분도 뭐 뭐 썩 싫지는 않은가 봐요.
음, 그래서 이제 인연이라는 것은 뭐 자연스럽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음 네 그렇죠.
예, 너무 뭐 빨리 가서도 될 일도 아니고 예 서둘러도 안 되고 그래서요 자연스럽게 서로서로를 생각해 주는 마음 그러한 단점 누구나 단점이 있잖아요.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요. 예. 음. 네네.
남자도 있고 여자도 단점이 있고 그 뭐 단점 없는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아 예예예.
그러니까 그 단점을 쪼끔 이해해 주고 배려해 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예.
그- 그런 마음을 갖고 인제 선- 그분 같은 경우는 선생님의 어떤 어 뭐 누구나 단점이 있듯이 그러한 걸 이해를 충분히 하시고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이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어 인제 앞으로 뭐 어떻게 하기로 했다 뭐 또 전화하기로 했다든지 그런 건 얘기 나눴어요?
네.
어땠어요?
저녁에 전화하기로 했어요.
아이고 잘 됐네요. 선생님 기- 기쁘고요.
예.
저도 선생님이 꼭 해 드리려고 저 애를 좀 써 써 예?
네. 네네. 감사해요. 제가 대가를 감사합니다.
아유 선생님 제가 솔직하게 노력한 거는 알고 계시잖아. 그죠?
아이고 아가 알죠.
음.
감사득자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죠. 제가 제가 후 네.
네. 그래서 인제 중요한 것은 선생님도 좋은 분 만나고 또 그분도 좋게 이렇게 해서 이성 친구로서 이렇게 시- 시작해 갖고 처음부터 뭐 너무 깊이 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처음에는 친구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예 그러면서 서서히 알아가고 그러다가 인제 서로 좀 부족한 부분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예.
음.
예.
아 그렇게 해 갖고 잘 되면 좋잖아요, 외롭지 않고.
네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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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언제 뭐 만나자는 얘기는 안 했고 그냥 통화하자는 얘기만 했어요?
네네.
예. 그럼 뭐 만나는 것은 서로 호감이 가야 만나는 거니까 나- 나중에 통화를 여러 번 하고 좀 감이 호감이 올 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네네네. 네.
그죠?
예.
예. 하여튼 뭐 잘 해 보시고 또 제가 계속 또 신경을 써 써 드릴 테니까 예 뭐 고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고 예 하여튼 오늘 저녁에 또 예쁘게 통화하세요.
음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들어가세요.
음 네.
네.
예.
예예.
예.